여러분 안녕, 예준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젤리 왕꿈틀이 먹방. 예! 이거를 어디서 샀냐면 이마트에서 샀고요. 이거는 간편하게 왕꿈틀인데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요. 일반 마트에도 가도 있는데 제가 2+1으로 샀어요. 왜냐면 많이 먹으려고 해서 제가 남을 그릇도 준비해놨어요. 자, 여러분 이제 이게 소개하는 게 아니라 먹방이기 때문에 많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좀 뜯을게요. 자, 여러분 다 뜯고 왔어요. 이렇게. 근데 조금밖에 안 돼요. 문제가 조금밖에 안 되니까 더 먹고 싶은데. 유유유. 완전 빠질 뻔했다. 네, 이렇게 하면 보이죠? 핸드폰 안 떨어지겠지? 네. 자, 여러분 제가 하나만 소개해드리자면 이 한 봉지에 이 왕꿈틀이 제일 왕 있잖아요. 왕이 딱 하나씩 들어있는데 이건 제일 긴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두 봉지에 들어있는 빨강색과 주황색 이 쫄병들이 있습니다. 아니, 쫄병이 아니라 작은 지렁이도 있습니다. 일단 작은 지렁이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사과맛, 오렌지맛. 이거는 딸기맛, 사과맛. 먹으러 갈게요. 딸기라서 맛있어요. 제가 딸기를 엄청 좋아해요. 역시 처음 먹어보는 게 아니라 많이 먹어보는 거예요. 왕꿈틀이 보이시나요? 와다! 안 보이시죠? 와다! 아, 맞다. 말 안 했다. 자, 여러분, 이쪽은 검은 부분은 콜라 부분이고요. 이쪽은 사이다 부분이에요. 이거 진짜 맛있는 하이라이트. 흘렸다. 자, 이걸 한번 묶어볼게요. 한 개를 좀 묶어봅시다. 이게 좀 늘려줘야 돼요. 늘려줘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묶여졌다. 자, 이거 많이 묶어봐가지고. 묶였죠? 묶인다는 안 씹혀져요. 아.
아! 이거 쫄병은 다 먹고 올게요. 자, 쫄병은 옆에다가 놔둘게요. 자, 이제 하이라이트. 일단은 하나씩 <laughs> 묶어줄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딱 묶여주면 딱 묶어요. 자, 다 묶고 돌아올게요. 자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이제 두 번씩 다 묶고 왔어요. 되게 작아졌죠? 일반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늘렸을 때 이게 늘렸을 때 이거 엄청 길어져요. 자, 이제 하이라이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콜라 맛. 맛있다. 제일 맛있는 것. 이렇게 올라면 음악 소리. 진짜. 응, 머리 부분 잘렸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여준이었습니다.